자, 이번 시간에는 앱인벤터의 캔버스 기능을 이용해서 캔버스를 플링했을 때 공이 튕겨져 나가게 하는 미니 골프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성되어 있는 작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하단에 하얀색 공이 있고요. 그리고 가운데 위에는 전체 타수 0, 현재 타수 0, 홀 1이라고 적혀 있네요. 여기 검은 곳이 바로 이 골프공을 넣을 곳입니다. 저희가 이 공을 이렇게 손으로 휙 하고 쳐서 공을 움직일 수가 있는데요. 공은 벽에 닿으면 튕기기도 하고요.
Nice shot.
네, 공에 넣었네요. 저희가 거의 한 4번 만에 넣었는데요. 홀이 두 번째 홀이 됐고 전체 타수가 4로 바뀐 걸 볼 수 있죠. 이번에 좀 최대한 이 가운데 있는 거는 모래 벙커예요. 그래서 여기에 닿으면 속도가 확 줄어듭니다. 얘를 피해서 이렇게 한번 가서 이렇게 두 번, 이러면 홀이 두 번째를 완성시켰죠.
Nice shot.
한 번에 한번 튕겨 가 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좀 빨리 세게 쳤는데요. 네, 보시나요? 두 번 만에 네. 가지 못했네요. 조금만 더 가서, 네, 이렇게 해서 전체 우리가 몇 번째 홀까지 가는데 전체 몇 번 공을 이렇게 튕기는지 그걸 알 수 있는 게임이고요.
Nice shot.
이 벙커에 한번 가볼게요. 벙커에 슉 갔을 때, 벙커에도 슉 가면 속도가 갑자기 훅 줄어듭니다. 그래서 이 벙커를 빠져나와서 이렇게 들어가야 하는
Nice shot.
그런 미니 골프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